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가수 영탁님의 최신 싱글 니편이야가 서클 차트에서 삼관왕을 차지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싱글은 그동안의 영탁님의 음악에서 다른 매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니편이야는 영탁님과 지광민 작사, 작곡, 편곡한 세련된 감성의 알앤비 팝 넘버입니다. 그루비한 베이스라인과 타이트한 비트, 심플한 편곡의 팝 사운드 위에 영탁님의 섬세한 보컬이 어우러져 몽환적이면서도 트렌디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이번 싱글은 서클 차트에서 비지엠, 벨소리, 통화 연결음 부문에서 각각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또한 니편이야는 다운로드 부문에서 삼 위, 디지털 부문에서 사십이 위, 소셜 부문에서 십이 위를 기록하며 더욱 인기를 얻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영탁님의 음악이 다양한 세대와 장르에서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음을 입증하는 결과입니다. 이번 서클 차트에서 삼관왕을 차지한 니편이야는 앞으로도 어떤 기록을 세울지 기대가 됩니다. 영탁님의 음악은 항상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으며 활동해왔고 앞으로도 활약을 지켜보고 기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영탁님은 최근에 진행된 트로트 전성시대에서 팬들을 향한 사랑이 가득한 트로트 스타는 주제의 투표, 그리고 아이돌 차트에서 진행된 뮤지컬 배우로도 크게 성공할 것 같은 스타 투표에서도 영탁님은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 결과는 영탁님의 다양한 끼와 재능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그를 뮤지컬 배우로서도 성공할 수 있다고 기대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음악뿐만 아니라 뮤지컬 무대에서도 뛰어난 실력과 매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확인할 수 있는 투표 결과와 함께 영탁님은 대중의 높은 관심과 사랑을 받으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위로를 전달하고 그의 매력적인 무대는 관객들을 사로잡습니다. 앞으로도 영탁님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그의 음악적 성취와 새로운 도전, 다양한 분야에서의 활약을 기대하며 팬 여러분들과 함께 그의 성장과 성공을 응원하고자 합니다. 이상으로 영탁님의 최신 싱글 니편이야의 서클 차트 삼관왕과 다양한 매력에 대해 알아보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계속해서 영탁님의 소식과 음악에 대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예정이니 팬 여러분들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